앞서 부족했던 스케치 설명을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스케치를 하나 그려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이 첫 번째 라인 같은 경우에는요. 네, 점을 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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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 하면서 이렇게 그냥 한복 그리기처럼 모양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졌습니다. 기능이 다 되면 엔터를 치시면 기능이 끝나죠. 여기 모양이 요런 모양이 생겼는데, 어, 이게 바로 지금 구속 조건이에요. 그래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구십 도 직각의 구속 조건을 표현을 한 거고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중심에 가까이 되면 이제 스냅이 잡히게 돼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. 그래서 하늘색 선 보이시면 지금 전선으로 나타난 게 아까 그린 선의 가운데 점과 수평이 되는 이렇게 스냅이 잡히게 돼 있고, 이렇게 구십 도가 되니까 구십 도의 모양이 또 나타나기도 하죠. 그래서 이 스냅 기능을 만약에 끄고 그림을 그리고 싶으시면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작업을 하시면 스냅이 잡히지 않습니다. 스냅이 잡히지 않은 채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. 지금 요거는 저쪽에 있는 선분과 서로 평행하다는 표시입니다. 그래서 만약 컨트롤을 누르면 스냅이 잡히지 않고요. 그리고 점을 클릭했을 때 짧게 클릭하는 게 아니라 길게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호로 바뀝니다. 길게 클릭하시면 호로 바꿔서도 작업을 할 수도 있고요. 지금 보니까 여기는 또 탄젠트 직선과 이 곡선이 접했다는 표시가 이렇게 나타났습니다. 이게 라인이 가지고 있는 기본 기능이고요. 그리고 제가 예를 들어서 이 안에다 또 네모를 그렸습니다. 그리고 스케치를 끝내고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. 어, 그러면 이쪽에 스케치가 보시면 두 개의 면이 있죠. 사실 이 이전에 일, 이, 삼 디에서 extruder를 할 때는 요 그린 거에 어떤 스케치 평면에 그렸냐가 굉장히 중요했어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네모로도 뽑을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하지만 이 퓨전에서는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. 얘네가 자동으로 인식해서 선택을 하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네모가 빠지게도 되고요. 그리고 만약에 두 개를 다 꽉 찬 걸로 하고 싶다면 선택, 선택을 같이 한 다음에 extrude를 하게 되면 이렇게 그냥 같이 extruder가 됩니다.
어, 스케치를 다시 바닥면에 또 그려볼까요? 아까 있는 라인 말고 비슷한 게 또 뭐냐면 이제 spline이죠. 다 자유 곡선으로 그림을 그리고 싶을 때 spline을 활용하시면 되고요. 역시나 이제 뭐 자유롭게 클릭 클릭 해서 뭐 라인을 그리시면 이렇게 됩니다. 끝나면 엔터. 그다음에 요 핸들을 이용해서 곡선을 자유롭게 변경하실 수도 있습니다. 음, 그 다음에 이제 스케치에서 또 자주 쓰는 기능이 뭐냐면 여기 보시면 offset을 모델링을 하시다 보면 offset을 굉장히 많이 쓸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자주 쓰는 기능이니까 상단의 메뉴를 위로 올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 offset은 뭐냐면요. 제가 이 아까 그린 라인을 선택을 하고 offset을 선택을 하면 바깥쪽 또는 안쪽으로 일정 내가 여기다가 정해진 치수 두께를 입력을 하면 그 두께로 라인이 하나가 그려지게 됩니다. 어, 예를 들어서 오나 아니면 안쪽으로 하고 싶으면 마이너스 오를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렸죠. 그래서 스탑 스케치로 나가서 어, 해보려고 하는데 어, 이 도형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여기 body로 나타나기 때문에 무브를 통해서 약간 옆으로 좀 이동해 놓고요. 그 다음에 아까 그린 spline과 offset을 활용한 기능을 이용해서 얘를 extrude를 하게 되면 네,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겠죠.